안녕하세요, 볼트입니다. 제가 좀 급하게 영상을 찍느라 얼굴이 나오진 않는데 조금만 이해를 부탁드리고요. 어제 언팩을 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텐데 갤럭시 Z 플립 3가 비스포크 에디션으로 또 새롭게 나왔습니다. 비스포크 에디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삼성닷컴에서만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삼성닷컴에서 꼭 들어오셔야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요. 그래서 이렇게 들어오시면 나만의 Z 플립 3 디자인하기가 있기 때문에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누르면은 약간 프리셋처럼 되어 있는 것들이 뜨고요. 저는 디자인하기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비스포크 에디션을 만들어 볼 수가 있는데 커스터마이징 가능한 부분이 전면 패널, 그 다음에 후면 패널, 그리고 사이드 프레임까지 거의 모든 부분에 컬러 커스터마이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야, 이건 정말 잘 만든 것 같고요. 전후면 패널 같은 경우에는 총 5가지 색상으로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거든요. 블루, 그 다음에 핑크, 그리고 옐로우, 그 다음에 화이트, 마지막으로 블랙까지 이렇게 커스터마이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프레임은 지금 보시는 블랙과 실버로 커스터마이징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또 색다른 느낌을 낼 수가 있는 거죠. 커스터마이징 하는 거를 일단 우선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블랙으로 된 김에 블랙핑크를 한번 만들어 봅시다. 자, 이렇게 해갖고 와, 이거는 정말 완전한 블랙핑크 에디션이네요, 진짜. 오, 되게 예쁜 것 같고, 보시면은 블랙 색상 같은 경우는 원래 블랙 색상 나온 거랑 동일하다고 하고요. 그 다음에 화이트는 삼성닷컴 전용 컬러에서는 이렇게 프레임이 블랙으로만 팔았던 게 지금 실버 프레임을 선택할 수 있게 돼서 완전한 화이트에 가까워졌고요. 그 다음에 핑크 같은 경우에도 삼성닷컴 기존 컬러와 다르게 블랙 프레임이 아니라 실버 프레임도 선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근데 비스포크 에디션으로 오면서 삼성닷컴 전용 컬러였던 그레이 컬러는 지금 단종이 된 것 같더라고요. 그건 그렇고요. 이제 제가 직접 커스터마이징을 더 해보고 싶은데, 오, 블루에 핑크? 되게 예쁜 것 같아요. 블루에 핑크 되게 예쁜 것 같고, 블루에 화이트, 아, 이건 조금 심심한 것 같네요. 그 다음에 화이트에 핑크, 오, 이거 되게 예쁘다. 화이트에 핑크도 괜찮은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핑크에 옐로우, 오, 이거는 완전 이렇게 블랙 컬러로 해버리니까 비스포크 냉장고나 아니면 진짜 가전 비스포크 같은 그런 느낌이 납니다. 저는 또 블루에 미친 블루 처돌이기 때문에 이렇게 오, 옐로우에 블루, 그 다음에 블랙 프레임 하니까 되게 몬드리안 스타일 같기도 하고 예쁘게 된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이거를 구매를 하는 것처럼 해갖고 계속 눌러볼게요. 그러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판매가가 103만 9천원이거든요. 원래 Z 플립 3 같은 경우에는 125만 4천원이었기 때문에 한 5만원 정도가 올라갔다고 볼 수 있는데, 커스터마이징을 이렇게 자유롭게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주문 제작으로 이루어지는 상품이다 보니까 5만원 정도가 상승한 거는 그렇게 부담스럽게 느껴지진 않는 것 같아요. 커스터마이징의 자유도를 생각해 보면요. 그 다음에 지금 하고 있는 프로모션 같은 경우에는 삼성카드 7% 할인이 끝이더라고요. 갤럭시 캠퍼스 스토어에서도 판매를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대학생이나 교직원 같은 경우에도 캠퍼스 스토어에 추가 할인을 누릴 수는 없게 됐고요. 그 다음에 주문 제작으로 판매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5주 뒤에 순차 배송이 된다고 합니다. 지금 주문하면은 다음 달에 받는 거죠. 거의 뭐 자동차 인수 기다리는 수준이긴 하지만 이만큼 커스터마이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기다리는 게 의미가 없진 않을 거예요. 비스포크 업그레이드 케어라고 해서 이렇게 지금 제가 전후면 패널 색상을 골라놨는데 나중에 제가 원하는 컬러가 바뀔 수도 있잖아요. 그러면은 이미 구매해서 사용을 했는데도 원하는 컬러로 바꿀 수 있게끔 말 그대로 케이스 갈이, 캐갈이를 삼성에서 공식적으로 지원하는 거라고 합니다. 비스포크 업그레이드 케어 같은 경우에는 전후면 패널을 동시에 교체했을 때 99,000원이 든다고 합니다. 삼성에서도 Z 플립3는 정말 디자인에 칼을 갈고 나온 모델이기 때문에 이런 컬러 customizing에도 꽤나 신경을 많이 써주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영상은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고요. 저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볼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